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자, 산악자전거로 타기도 좋고 도로 일상생활하기도 좋은 소개하는 엘파마에서 나온 판타시아 일라파 6입니다. 뭐 일라파 6, 5 뭐 이렇게 했는데 7은 판매용이 아니어서, 그리고 지금 요거는 테스트 바이크여서 DI2 신형이 달려 있습니다. DI2 신형이 달려 있고, 요 형태 앞에 폭스 일반 카시마 코팅이 아니라 일반 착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정도 서스펜션이 먹을 정도로 어느 정도 노면의 충격에 굉장히 장점이 있고, 요 NCX 요것도 굉장히 장점이 있습니다. 도심형으로 타고 한강을 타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평지를 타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이게 토크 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힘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배터리를 소비합니다. 무조건 전기를 쓰는 방식은 아니어서 여러분들이 탈 때 굉장히 고민을 하는 게 어떤 걸 타지라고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이 형태의 일라파 6 같은 경우는 일반 라이프 스타일에서 조금 고급스럽게, 그리고 이 똑똑한 시마노 EP8 모터를 사용하면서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할 나위 없고 시마노 구동계를 다 사용하고 있고, 시마노 XT의 4피스톤을 쓰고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도 4피스톤이어서 정지에 대한 불안감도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덕이나 이런 것도 크게 문제없이 언덕으로 올라갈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찾는 그런 시스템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시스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가성비 있게 지금 560만원 정도인데 할인해서 480만원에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에서 사시는 분들한테는 안에 타노스 아머, 펑크나는 거 걱정하시는데 펑크나지 말라고 타노스 아머 앞뒤로 장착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일라파 6 같은 경우는 라이트가 별도로 장착되지 않기 때문에 그 모터에서 배터리를 사용해서 쓰는 매직샤인 2000루멘짜리 그걸 장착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좋은생각 전기자전거에 문의를 주시고 그 다음에 들려주시면 일라파 6 구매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색상은 레드, 실버, 올리브 블랙 이렇게 세 가지 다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기자전거 이외에, 이거 외에 일라파 6 외에도 다양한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원하시는 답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간만에 일라파 6 타보고 해보는데 역시 산을 타는 것도 도로를 타는 것도 자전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더 덧붙일 말이 있어서 다시 영상을 켜보면, 자전거 도로를 이렇게 편하게 타고 다녀도, 그리고 이제 평지를 타고 다닐 때 좀 편하게 타고 다니려고 하는 속도가 25 정도 되는데 이게 좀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평지 이동할 때 24, 5 정도면 크게 뭐 문제되지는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선택은 뭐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이 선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본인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그 스타일을 먼저 정하는 게 가장 우선이고요. 그걸 정한 후에, 그런 후에 자전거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근데 그것도 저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문의를 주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찾는 스타일에 적합한 그런 제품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떤 걸 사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 잘못 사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돈이 비싸고 싸고 그게 중요한 거 아니고 나한테 맞는 제품을 사는 게 중요하니까 맞는 제품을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 전기자전거에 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